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현대로템입니다. 십칠만 삼천오백 원 지지는 해주지만 조금 불안불안한 구석이 있습니다. 예. 자, 여기 자극적인 기사들 많이 나오죠. 석 달 전만 해도 물고 빨았다. 이런데 그 많던 호재 다 사라졌다는 방산주. 사라진 건 아니죠. 예, 사라진 게 아니라 예, 약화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러우 전쟁이 예, 방산주를 상승에 견인하는데 뭐 촉매제 역할을 한 건 사실입니다. 그죠? 예, 러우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예, 이제 극도로 동유럽 쪽, 북유럽 쪽이 조심하게 된 거고요. 예, 그래서 어, 군비 장비들을 예, 추가하고 예, 계약하고 이런 것들이 다 러시아의 영향도 어느 정도는 있다고 봐요. 예. 자, 이제 그 이슈는 사라진 게 확실하죠. 예. 물론 이제 지금 회담이 이제 성사되진 않고 있어요. 예, 적-, 직접적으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회담을 성사해야 되는데 미국이 양쪽에서 조금 간만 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독일에서는 뭐 프랑스 독일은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러시아가 아니 미국이 예, 우크라이나를 배신할 수도 있다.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자, 역시 근데 글로벌 해외 업체에 비해서는 아직도 저평가라는 얘기죠. 예. 자, 그리고 이제 필요한 거는 이겁니다. 바로 추가 수주가 필요해요. 예. 자, 폴란드 향만 지금 예, 매달려 있으면 안 돼요. 예. 현대로템도 이제 다른 나라 수주 지금 계속 준비 중이잖아요. 예. 그런 쪽 빨리 좀 예, 확실한 걸 좀 터줄 필요가 있어요. 예. 그게 좀 중동이 돼야 돼요. 이라크 쪽이 좀 돼야 예, 좀 예, 더 추가 상승 모멘텀이 될 것이다. 예, 이렇게 나오죠. 자, 방산수 최, 방산주 최근 주가 부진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휴전 논의. 예, 휴전 곧 되겠죠. 예. 자, 그리고 방산 수주는 예, 불확실성은 있어요. 분명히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그죠? 예. 왜냐면 뭐 입찰하고 뭐 이들도 뭐 사정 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없어요. 예. 자, 그래서 어 이제 케이투 전차의 갈림길은 여기라고 봐야 돼요. 이라크, 제가 말씀드렸죠. 중동 지역 빨리 한번 넣어야 돼요. 루마니아, 페루, 예, 여기 일단 세 개 중에 두 개 정도는 어느 정도 해줘야 또 추가 상승 모멘텀이 생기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거 외에도 뭐 사실 예, 추가 상승 모멘텀은 많긴 하지만 예, 또 확실한 것을 좋아하죠. 증시는 예, 불확실성을 싫어한다, 이렇게 봐야죠. 자, 예, 오늘도 뭐 양봉은 나오고 있는데 막 시원한 흐름은 아닙니다. 어쨌든 근데 일 차 지지선에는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죠. 버티는 작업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자, 제가 예, 이제 현대로템 사만 원부터 추천을 드렸죠. 계속 끊어서 추천드렸는데 이렇게 종목 선정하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자, 예, 또 귀신같이 제가 종목 찾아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방 무료방 예, 지금 뽑고 있는데 빨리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많이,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단타 스윙 위주로 하고 있는데 급등 바로 뭐 한 이, 삼 일이면 튀더라고요. 예, 제 종목은 당일에 튀는 것도 있고, 예. 빠르게 빠르게 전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른 수익 안겨드려야 여러분들 속 시원하시죠. 그리고 시장도 불확실성이 많아서요. 요 번호로 무료, 예, 혹은 뭐 일 번이라고 주셔도 되고요. 예, 이렇게 주시면 제가, 예, 무료 텔레그램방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새, 음, 현대로템은 자꾸 이런 얘기들 나오죠. 이것도 사실 광고나 다름없어요. 고속철 수주, 그리고 뭐, 예, 수소, 메탄 엔진, 메탄 엔진 이런 거 자꾸 강조를 하죠. 예, 이런 게 추가 상승 모멘텀을 찾는 거예요. 회사에서도 일부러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예, 왜냐하면 케이투 전차는 이제 많이 써먹어서 그래요. 예, 결국엔. 예, 자, 민관 알앤디로 사조 성과다. 고속철도가, 예, 지금 굉장히 우리나라 것도 그렇고 해외에도 많이, 예, 지금, 어, 영업이 되고 있습니다. 예, 뭐 우주백 뭐 이런 것들 나오죠. 예, 코레일도 많고, 예, 코레일 것도 최근에 좀 많이 따놨어요. 그리고 이제 지티엑스, 지티엑스 사업들도, 예, 뭐 현대로템이 지티엑스 전동차, 예, 뭐 전문이잖아요. 예. 자, 여기도 걸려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 뭐 김포, 뭐 브라질, 뭐 등등, 예, 많습니다. 그리고 이 층, 예, 이제 수소 트램, 수소 트램도 이제 대세죠. 수소 트램도 뭐 미국, 뭐 대만도 나오고, 뭐 싱가포르 나오고 여러 군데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상반기 수주만 거의 이조가 넘었죠. 예, 그래서 성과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 예. 자, 뭐 대량 수소 기술 상용화, 이래서 메탄 엔진, 예, 이런 것들, 수소 기술 이런 것들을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예, 수소 트램 나오죠. 아까 말씀드린 수소 충전 설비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수소 사업들도 예, 현대가 뭐 굉장히 추구하는 것 중에 사실 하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미래 산업의 또 큰, 예, 주춧돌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예. 그래서 이제 다른 상승 모멘텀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이게 방산의 이미지로 올라왔죠. 예, 자, 생각해 보세요. 이거 바닥 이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원, 열 배가 넘게 올라왔습니다. 예. 자, 이게 올라온 거는 진짜 폴란드 때문이에요. 예, 폴란드가 엄청난 현대로템의 예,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을 기여했기 때문이죠. 자, 그만큼 방산에 뭐가 있어야 돼요. 결국은 케이투 전차가 한 번 더 활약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부가해서 예, 뭐 수소 트램, 아까 메탄 엔진 이런 것들 성과가 있어야 되고, 이건 아, 당장 크게 돈이 되는 건 아니지만 미래가 걸려 있죠. 그리고 에, 작년에 적자였다가 올해 흑자, 그리고 내년에는 좀 대박 조짐이 있는 레일 사업부, 예, 레일 솔루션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레일 솔루션, 디펜스 솔루션은 케이투고. 예, 그래서 여기서 합작품이 좀 나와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돼요. 예. 자, 빨리빨리 쏴서 여기서 지지하느냐, 아니면 우크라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이 딱 나오잖아요. 그럼 한번 털썩 주저앉긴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잡은 자리가 십사만 오천 원과 삼백일 선이다. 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은 근데 버티는 힘이 굉장히 괜찮죠. 예. 뭐 근데 지수도 사실은 좀 비슷하게 버티고 있긴 해요. 예. 지수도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리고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뭐 방산주 많이 내렸다고 하는데 사실 시장이 많이 내렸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보세요. 예, 반도체 뭐 대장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도 각도에 꺾, 맞게 꺾이잖아요. 똑같다라니까요. 예. 그러니까 너무 현대로템을 좀 까는 경향이 있다. 예. 언론에서도. 왜냐? 많이 올랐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전쟁 이슈가 사라지고 있다라는 거. 이건 반드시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십칠만 삼천오백 원, 십사만 오천 원 이런데 분할 매수, 예, 유효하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예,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끝나면 한번 휘청 추가 하락 한번 할 거예요. 하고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악재 해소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 뭐 앞으로는 이십팔만 원까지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현대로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예, 빠른 뉴스들, 그리고 예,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예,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예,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예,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예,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